안녕하세요, 주렌입니다. 이번 영상은 재화와 관련된 분석입니다. 스카디 여왕실과 황금 큐브 조각의 사용량이 늘어나고 있음을 되짚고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4월 20일 패치로 전체 레이드 통합 횟수가 기본 30회, 최대 32회로 늘어났는데 이에 따른 입장세료 소모가 증가했습니다. 제 모험단을 기준으로 보자면 강림 로터스 4번, 일반 오즈마 18번, 강림 오즈마 10번까지 도합 32번을 모두 채워서 플레이합니다. 이때 입장권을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는 하이퍼 제머는 스카디실 4개와 황큐 15개, 정화의 궤는 스카디실 15개와 황큐 30개, 이런 식으로 재료 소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레이드마다 입장권 소모가 달라지죠. 한번 살펴보자면 일반 로터스는 하이퍼 제머 1개, 강림 로터스는 하이퍼 제머 2개, 일반 오즈마는 정화의 궤 1개, 그리고 강림 오즈마는 정화의 궤 2개가 필요합니다. 이 소모량을 제 레이드 일정에 대입해보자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계산해보니 일주일마다 스카디 여왕실은 602개, 황금 큐브 조각은 1260개씩 사용합니다. 이렇게 계산돼서 나온 수량은 단순히 레이드 입장에만 소모한 값이고요. 낙사임이나 검은 대지를 간다거나 영혼 추적자나 도핑을 사용하게 된다면 실제로 소비한 양은 더 많아지게 되겠죠? 아까 말씀드렸듯 이 계산은 제 기준일 뿐이고 레이드를 적게 가신다거나 뉴비분들, 그러니까 신규 모험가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까지 많이 소비하실 일이 없긴 하죠. 그래도 스카디실이나 황큐의 수급량보다 소비량이 많으시다면 경매장 가격의 변동을 지켜보실 필요가 있고, 제작에 필요한 재료를 모아두시거나 트레저나 일반 던전으로 수급하시거나 신비상점에서 해당 아이템이 뜬다면 구매까지 고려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이러한 재료가 부족하게 되면 말이죠, 신규 모험가분들부터 가장 먼저 체감을 하게 되니 개인적으로는 그럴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소비량이 늘어난 것은 확실하게 여러분들은 이 점을 예의주시하시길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이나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